상대 위도우는 어떻게 보죠? 저희 쌤님이 다 잡아주실 거라고.
아, 제가 볼게요.
<laughs>
있을 거야. 둥피 둥피.
우리 라인 어딨어요?
예?
오케이.
뭐야?
어!
어?
얘네 되게, 얘네 되게 화력이 센 아이들인걸?
화강 한 방.
쌤 나 그거 없어요.
어, 우리 자리야.
얘 개피야! 괜찮아.
나이스.
아, 뭔가 되게 어, 화강 한 방에 매주 공버프 뽑아도 백삼십인데?
오, 우리 음식 물려.
나이스.
앞에 봐요, 앞에.
오케이.
아, 오지게 뛰어댕기네, 이거.
나 이, 자기 방도 없어요.
아이고 누가 아파.
나 여기 왜 왔지? 주방도 없어요.
음, 나이스.
어? 네, 우리 아나 한 번만 살려줘.
괜찮아, 괜찮아. 못 들어와, 못 들어와.
내 뽕 없어진 거 아니지? 없어졌어?
그런 거 같아, 쌤.
러시님 내 뽕 안 받았어? 이런 씨.
어 예.
<laughs> 욕하시는 거 아니죠, 쌤?
아, 자방 빠졌어요.
저 궁 있어요.
빨.
쪽에 겐지.
돌진.
둔피 반피.
라인이 트롤이네, 여기. 나도 트롤이네.
이제 컷이요?
나이스 컷.
지금 왜 죽었지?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꼈어요, 제가.
오 켜보라고.
아니요, 깨워도 돼요. 라인 일 배.
아, 저 진짜 개핀데. 우리 라, 아나 어딨어?
어. <laughs>
<laughs> 노릴 걸 노려야지, 친구야.
다리야 자탄 있을 것 같아.
자탄 조심.
네, 저거요.
나이스, 나이스 지금.
나이스!
나이스, 막았어요.
아 너무 좋고.
와, 로시님. 와,
너무 간지고.
로시님 진짜 쩐다. 와, 로시님 진짜 쩐다. 막았어, 그걸? 멋진데?
와, 이거 솔직히 우리 너무 잘한다, 지금. <laughs> 약간 취함.
<laughs> 난, 일단, 난 일단 죽였음.
니네 티어로 돌아가래. 나 궁 있어요?
네.
쌤, 라인님 좀만 빠지자. 헤헤.
나이스, 끝났어요?
오케이.
지금 지금
안 돼. 다 흩어져 있단 말이야.
어, 나 수면 없구나.
봐봐. 흑흑. 위에 뭐 살았어.
흔들했어.
지요?
오케이.
빠질게요.
네, 뒤로 빼요.
나의 둔피 겐지. 겐지 굉장히.
왠지 던져야 돼. 가만히 앉아있질 않나.
맞아.
감정 표현으로.
들어올 준비, 들어올 준비.
아니? 아, 둔피 저걸 못 죽였어? 개핀데?
나이스.
맥클이 어딨지? 맥클이 죽였어요?
못 찾게로.
아까 뒤돌은 거 같...
뒤로 빠져요?
맥클이 어디 뒤돌아 있어요.
맥클이요? 오케이.
여기 있네? 죄송해요. <laughs>
오케이.
망치 있을 것 같아요.
맥크리 개피 컷, 나이스.
자리야 공 조심.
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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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,
자리야 공 조심.
우리 우리 라인을 막아줘.
쌤.
나이스! 나이스. <laughs>
겐지 반피요.
쟤네도 짜증나겠다.
요 안에 메르시 있는데.
왜?
저 누구야, 저거?
자리야 공 올 것 같은데.
저도 궁 있어요.
오케이.
오케이.
그럼 믿고 나댈게요.
오케이. 내 거?
우리 야타.
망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제.
응.
네.
쓰시면서 설 수 있어요?
아, 이건 좀.
저 초월 있어요? 아, 내가 이걸 왜.
아니.
아, 와우.
아, 죄송.
괜찮아, 괜찮아, 쌤.
죽었어요.
괜찮아.
와, 나이스 방벽. 와, 말라, 나이스 방벽.
겐, 둔피 개피.
거점. 거점. 거점, 거점 메르시.
메르시 무슨 팩이야?
아, 네, 네. 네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우후!
님 수고하셨어요.
신나잖아.
와, 존재.
미리 인사할까요?
밀려주자, 우리.
막.
네, 겐지 겐지 겐지.
밀려주자. 너무 재밌잖아.
알려줄까요?
우리 밀려줘요.
밀려줄까? 그래.
아이고, 어머,
밀려주자. 빨리 하지 마. 나, 나 던질 거야.
어머, 어머,
밀려주자, 쌤.
죽어, 그냥 죽어.
죽어버렸네.
그냥 쏙 빼자. 어디? <laughs> 쌤 밀려주자고!
아, 안 돼!
<laughs>
안 돼, 비, 비비지 마, 비비지 마, 우리.
야타.
뒤로 빠져야죠.
죽어, 죽어. 파티 줘, 파티 줘.
아니, 궁, 궁, 궁 빼준 거예요.
<laughs> 바지 좀 뭐야.
궁, 궁, 궁 빼준 거예요. 궁 빼준 거, 궁 빼준 거. 흥분하지 마세요. 궁 뺀 거예요.
우리 쌤 일로 와.
흥분하지 마세요. 흥분하지 마세요. 궁 뺀 거예요.
야, 너넨 다 죽었다. 얘네 먹었어.
자연스러워.
<laughs>
얘네 먹었어. 이제 조져. 아직 못 먹었어? 누가 비벼?
아, 개웃겨.
팀이요.
내가 비비고 있었어.
<laughs>
이거 그냥 빼 뽀개자.
꺼내기도 없는 게 왜 덤벼?
저 공차요?
셋.
우리 아나 아직 없어요?
돌리다 죽었.
안 돼.
<laughs> 저기 겐지 빡쳤어. 우리 체력 때문에.
<laughs>
나 안 해. 이러고. 아나 가버렸어요?
저 뒤에 누구야? 아이고.
없다.
빠져, 빠져.
다시 해야 돼.
아, 너무 아파.
쌤 들어와. 미치, 미치셨어요?
곤드레!
어, 뭐, 뭐였지?
얀덤 뭐야?
누가 내, 내 닉네임 되게
왜요? 곤드레라고 했어.
콘트를
<laughs> 만드레!
자리야, 조져요?
야, 안녕? 나 개구리 잡는 거 아주 좋아해.
아이고.
아, 저 개피인데, 까비.
안경 세워. 스승 뽕 줄까?
아, 신나.
가서 잡아올래? 최전방에 있는 우리 초코팅에게. 나이스. <laughs>
어디 있길래요?
얘네 나오게 하자. 심심해.
A 있어요.
메이 있대요.
그럴까요? 빠질게요.
와, 방금 나이스. 야타.
다 살았죠? 아, 다행이다.
네. 이거 나 그냥
뭐야, 이거?
앞에까지 나눠놓자.
아, 저,
자기 방법 없어요?
아, 빠져줄까요?
어, 화물 가고 있는데?
그러게.
화물 가고 있는데요, 선생님.
아, 화물 무시하죠? 저희 비켜줄까요?
그냥 밀, 밀려주자. 그냥 밀려주자.
어, 밀려주자.
<laughs>
근데 우리 제냐타 혼자 하는 거 안쓰러우니까 일단 죽이고.
아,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.
안 돼. 이제 또 밀려주자. 이제 또 밀려주자. 또 밀려주자. 제발. 밀려주자. 이렇게 빌게.
알았어. 밀려주자, 밀려주자, 밀려주자.
길 안 줄래.
근데 없어, 여기까지 오래가. 빨리 가, 둔피야.
빨가, 빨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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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화물
빨리 가. 빨리 가, 이 멍청아. 아유, 저 멍청.
화물 밀어.
아유,
죽이지 마. 아.
아유, 정말.
아유.
아휴.
뭔데?
왜 아무도 못 비비니.
아깝다.
얘들아, 화물을 밀어야지.
까비.
깨비, 깨비. 아, 너무 재밌다.
크.
오. 와, 이때 진짜 멋있었다. 방벽이랑 브리기테랑.
와, 나 한 번도 안 죽었어.